우리들은 대한의 바다의 용사 충무공 순국정신 가슴에 안고.
안녕하세요. 푸른 하늘입니다. 오늘은 해병대 공수교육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공수라는 의미는요, 항공수송, 그리고 비행기나 헬리콥터를 타고 가다가 낙하산을 메고 뛰어내리는 그런 훈련을 공수훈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적지에 투입하는 부대를 공수부대라고 합니다. 그럼 해병대에도 공수교육대가 존재하고요, 공수대대가 실제로 있습니다. 어, 일반인 분들은 해병대에서 낙하산을 탔다고 이야기를 하면은 대부분 잘 안 믿더라고요. 해병대가 바다에서 훈련하는 거지 무슨 낙하산을 타냐, 거짓말 하지 마라, 뭐 그렇게 이해하는 분들도 있는데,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지만 참고적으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지만, 해병대에도 공수교육대가 있고 실제로 공정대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낙하산을 타는 해병들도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는 낙하산을 타는 해병들도 있습니다. 네, 참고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병대 공수교육은 총 사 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 주부터 삼 주차까지는 이제 지상훈련을 하고요. 사 주차 때에는 실제로 비행기나, 어, 헬리콥터를 타고 실전, 예, 강하를 합니다. 강하라는 것은 이제, 어, 낙하산을 메고 뛰어내리는 걸 강하라고 합니다. 강하를 합니다. 자격 강하를, 어, 하게 되죠. 어, 일 주부터 삼 주차 때의 그 지상훈련은, 어, 접지훈련을 많이 하는데요. 그것이 뭐냐면은 낙하산을 메고 비행기에서 뛰어내려서 이제 땅에 닿는 순간을 접지라고 하거든요. 그 충격이 이 층에서 뛰어내리는, 이 층에서 땅으로 뛰어내리는 그런 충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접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낙하산을 타고 뛰어내리면서 접지가 잘못되면 뭐 진짜 실제로 발목이 부러질 수도 있고 뼈에 손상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접지 훈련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전방 접지, 뭐 후방 접지, 측방 접지, 그래서 접지에 관련해서 뭐 일종의 낙법 같은 거죠. 예, 그런 훈련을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그 실제로 비행기나 헬기 뛰어내릴 때 그런 자세를 잡는 훈련하거든요. 그게 이제 막타 훈련이라고 하는데, 막타 훈련은 뭐 티비에서도 이제 보도된 적이 있지만 실제로 이제 십일 미터 되는 그런 타워에서 하네스를 착용하고 뛰어내리는 훈련을 합니다. 네, 뭐 아시겠지만 십일 미터라는 그 높이는 상당히 그 공포, 인간으로, 인간으로 하여금 공포감 많이 느끼게 하는 그런 높이입니다. 근데 그 높이에서, 어, 그냥 뛰어내린 것도 아니고 자세를 잡고 뛰어내려야 돼요. 그 자세라는 것은, 어, 정확하게 L자 모양이 나와야 되고 눈을 절대로 감으면 안 됩니다. L자 모양을 하면서 뛰어내린 겁니다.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열 번 그렇게 뛰어내려서 네 번이 그렇게 정확하게 자세가 나와야지 이제 막타워 훈련에 합격입니다. 그래야지 이제 실제로 비행기나 헬리콥터에서 뛰어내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어, 보통 이제 보면은 뭐 십 회 중 몇 회 뭐 그렇게도 하는데, 잘하는 해병들은 사 회 중 사 회도 있어요. 사 회 중 사 회는 네 번 뛰어서 네 번 다 그런 똑같은 L자가 나왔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십 회 중 사 회거든요. 그러면 저는 열 번 뛰어서 네 번 그렇게 L자 잡고 눈 뜨고 자세가 잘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혹시 그 군대에서 낙하산을 탔다고 이야기하는 분들 있으시면 한번 물어보세요. 어, 몇 회 중 몇 회 합격했냐고. 막타워 몇 회 중 몇 회 합격했냐고 물어보면 대번 나옵니다. 진짜 그 공수 교육 받고 비행기에서 뛰어내리신 분은 어, 나 십 회 중 사 회였어. 나 오 회 중 사 회였어. 나는 뭐 십오 회 중 사 회였어. 예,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혹시 주변에, 어, 낙하산을 탔다고 이야기하는 분들 계시면 어, 오빠는 몇 회 중 몇 회였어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어, 진짜, 진짜 훈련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그 지상훈련을 마치고 실제로, 어, 비행기나, 어, 어, 헬리콥터하고 이제 강하를 하게 되는데요. 이제 강하라는 말은, 어, 낙하산을 마고, 낙하산을 메고 지상으로 뛰어내린 것, 그걸 강하라고 합니다. 보통 이용되는 이제 그 비행기는 씨엔 이삼오 수송기, 그리고 헬리콥터는, 어, 저희 때는 유에이치 원 에이치 그 휴이 그 헬리콥터를 타고 실제로 뛰어내렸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이제 그 뛰어내릴 때의 그 쾌감도 있지만 공포감이 참 대단합니다. 특히 헬리콥터 그 유에이치 원 에이치를 타고 뛰어내릴 때는 어떠냐면요. 그러니까 씨엔 이삼오 탈 때는 그 지상서부터 올라가는 걸 잘 모르잖아요. 비행기 그 씨엔 이삼오에 탑승하고 나면 밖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쭉 올라가서 어느 정도 고도가 됐을 때, 예, 뛰어내리는데, 유에이치 원 에이치 같은 경우는 땅을 보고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밖에 창문이 바로 있기 때문에, 예, 창문이 바로, 창문 밖으로 이제 바로 그런 지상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공포감이 배에 달아요. 점점, 점점 높이 올라가면 정말 집 같은 게 정말 개미만하게 보이고, 근데 그 고도에서 어, 그 유에이치 원 에이치 그 헬리콥터 문을 열고 뛰어내리는 그 순간은 정말 공포감이 극에 달합니다. 근데 이제, 어, 지상훈련과 그 막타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뛰어내리는 거죠. 아, 근데 정말 그건 안 해본 사람은 잘 모를 겁니다. 진짜 이런 말 하면 되게 좀 또 어떤 분들은 이상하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 뭐 눈물 젖은 빵을 못 먹어본 사람은 뭐 하여튼 말하지 말라 그런 것처럼 그건 좀 안 해본 사람은 모를 거예요. 정말 극도의 공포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극도의 공포감이 있지만 또 뛰어내려서 또 낙하산이 딱 펴졌을 때 그 순간은 정말 또 뭐라 그럴까요? 평온하다고 할까요? 막 극도의 공포감이 있다가 낙하산이 펴지면서 안정감이 생기면서 평온한 느낌이 있어요. 고요한 그 느낌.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그, 그, 거기에 너무 심취해 있으면 안 됩니다. 이제 바로 이제 그 떨어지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바로 접지 준비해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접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땅에 떨어지면 이제 안도의 한숨 나오지만, 아, 또 이런 성취감이 있죠. 내가 실제, 어, 헬리콥터를 타고 뛰어내렸다. 아, 그런 성취감이 생기죠. 이제 씨엔 이삼오 그 수송기를 타고 갈 때는요, 수송기 타고 뛰어내릴 때는, 어, 이제 그린 라이트, 그린 라이트가 됐을 때 이제 비행기 문이 열리고, 그것도 느낌이 달라요. 비행기 문이 열리면 또 바람이 확 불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이제, 아우, 또 그때도 막 또 긴장이 돼요. 막 어떻게 되는지. 이제 헬기에서는 이제 많이 타지 못하기 때문에 뭐 한 명 한 명 뭐 이렇게 뛰어내리, 그, 이렇게 뭐 몇 명 많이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너 뛰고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뛰고 마는데, 씨엔 이삼오 그리고 씨 일삼공 같은 이제 그런 대형 수송기를 타고 뛰는 때는 여러 명이서 뛰어요. 그러면 이제 뭐 고리줄 걸어, 뭐 장비 검사, 뭐 보고 막 딱 하고서 이제 연달아 뛰는 거예요. 앞산 한번 두두두두둑 뛰면 이제 그 저기, 어, 언론에도 많이 뭐 가끔 훈련할 때 나오지만 이제 비행기에서 보면 이제 팍팍팍 낙하산이 펴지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쭉 뛰어내리는 거예요. 근데 정말 또 그게 또 공포감도 있지만, 아까 헬기 그런 것처럼 공포감도 있긴 하지만, 아, 또 이게 또 뛰고 나면 또 그런 희열이 있습니다. 희열. 그래서 제가 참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어떤 분들은 <laughs> 안 믿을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만약에 군대에서 했던 훈련 중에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훈련이 뭐냐고 하면, 전 정말 공수교육을 한번 다시 한번 봐-, 공수훈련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고 싶어요. 물론 지상교육이 좀 힘들긴 하지만 그 공중에서 뛰어내리는 그 쾌감, 그거는 놀이기구 이런 거랑 비교 안 되거든요. 그건 딱, 딱 그걸 해야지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정말 대단합니다. 보통 그 뛰어내리는 고도가 뭐 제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천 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천 피트 정도 뛰어내리는데, 이천 피트 정도면은 뭐 보통 한 지상에서 육백 미터 그 정도 고도에서 뛰어내리고, 전술 강하는 그보다 더 낮게 합니다. 왜냐면 이제 떨어지다가 막 총에 맞으면 안 되니까 더 낮은 고도에 더 빨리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전술 강하 더 낮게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이천 피트 정도 뛰어내리고, 이제 거기보다 또 하이 클래스가 이제 뭐, 뭐 진짜 뭐 만 피트까지 올라가 뛰어내리는데, 그런 건 이제 일반 사병이라기보다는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이제 뭐 특, 여기 특전사에서 하기도 하고, 해병대도 그렇게 이제 고공침투식으로 그렇게 하는 인원들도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해병대 병출신, 병 출신이었기 때문에 일반, 예, 낙하산 타고 이, 어, 이천 피트에서 뛰어내리는 그런 훈련을 했었죠. 그리고 제가 따, 또 하나, 어, 말씀드리면 야간 강화를 해요. 야간 강화 같은 경우는, 아, 이거 뭐라고 할까요? 야간 강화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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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특별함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주간 강화는 어찌됐든 밖에가 좀 보이잖아요. 근데 야간 강화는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껌껌한 그 상태잖아요. 그쵸? 비행기에서 딱 뛰어내리는 순간, 그, 그러니까 뛰어내리기 직전에 막 바람이 확 불고 뭐, 뭐 시끄럽고 막, 어, 정신 없는데, 뛰어내려서 낙하산이 피어, 그러니까 낙하산이 펴지는 그 순간, 상계되는 그 순간, 아까도 제가 헬기에서 그 느낌인데, 그 고요함이 있어요. 잠시간의 고요함. 근데 그 낙하산이 팍 펴지는 그 순간, 뭐 삼 초에서 한, 제 생각에 한 십 초 그 사이 평온한 느낌이죠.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하늘 위에 나만 있는 것 같아요. 나만. 근데 그러더니 빨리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접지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야간강 같은 경우는 땅이 안 보이기 때문에 정말 또 접지 조심해야 돼요. 그 잘못하면 정말 발목이 부러지거나, 어, 좀 다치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정말 그렇습니다. 야, 또 제가 또 이렇게 그 해병대 공수교육을 얘기하다 보니까 또, 또 약간 두서없이 또 막 또 흥분해서 얘기를 하게 됐네요. 어, 아무튼 이 해병대 공수교육, 아, 생각해보면 또 가슴 찡하기도 하고, 제가 또 어디서 그런 훈련을 또 받을 수 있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젊으면 도전이라고는 얘기를 하는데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미필이신 분들, 뭐, 어, 군필이신 분들은 <laughs> 사실 크게 의미는 없지만, 미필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뭐 훈련하는 부대를 한번 찾아서 지원을 한번 그냥 해서 가보세요. 어차피 갈 군대라면. 막 가기 싫어서 끌려가지 마시고 그렇게 한번 가보세요. 그런 경험들은 정말 쉽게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진짜 군대에서 해볼 수 있지, 밖에 나가서 낙하산 탈 수 있나요? 물론 뭐 패러글라이딩 같은 거 할 수도 있죠. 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근데 낙하산하고 또 패러글라이딩 달라요. 그 낙하산은 정말 군대에서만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어, 물론 뭐 그 해외에서는 이제 그런 그 뭐랄까요, 그 고공낙하 같은 거를 실제 뭐 스포츠로 하기도 하지만, 그냥 우리나라 기준에서 보면은 그런 걸 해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진짜. 그리고 돈도 많이 들고요, 사실은. 근데 군대에서 그런 거를 해본다는 거 정말 그 소중한 경험이고, 어, 또 어떻게 보면은, 어, 그쵸? 그런 경험이고, 뭐랄까요? 그, 그 스릴, 그 스릴은 정말 뭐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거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해병대 공수교육대는 경북 포항에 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아마 그 제가 알기로는 이제 해병대 공정대대, 공수대대랑 수색대대가 보통 이제 그 훈련을 받고, 어, 또 정기 강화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낙하산 중에 그 또 주낙하산이 있고 보조낙하산이 있거든요. 저희는 이제 그 하늘의 백장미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늘의 백장미의 의미가 뭐냐면, 주낙하산은 국방색이에요. 근데 보조낙하산은 그 흰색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하늘의 백장미라는 건 이제 보조낙하산이 피워졌다는 얘기인데, 그 얘기는 이제 주낙하산이 잘못했기 때문에 보조낙하산이 팍 펴져서 하얀색 낙하산이기 때문에 그걸 하늘의 백장미란, 그게 저희는 불렀었습니다. 실제 그 공수훈련을 받다 보면요, 하늘에 백장미가 있어요. 어, 많진 않지만 실제 주낙하산이, 어, 산개가 안 돼서 펴지질 않아서, 어, 보조낙하산을 펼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낙하산이 안 펴져서 그 보조낙하산을 펼치는 그런 상황들, 물론 뭐 위험한 상황일 수 있겠지만, 아, 또 그런 것들을 또 어디서 볼 수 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군대에서 하는 훈련들이 뭐 사실 쉬운 훈련이 없죠. 그리고 늘 군대에서 하는 훈련들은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또 그렇지만, 어, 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 그 당시 내가 국방의 의무를, 어, 다하기 위해서 그곳에 와 있는 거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어, 저 자신도 군복무를 했지만 지금 이 순간에 군복무하고 있는 그 모든 이들에 대해서 사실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지금 국방의 의무를 하고 있는 그 분들, 우리 국군 장병들, 좋든 싫든 그곳에서 하고 있는 그분들도 나름의, 어, 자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해병대 공수훈련, 음, 아, 또 이렇게 가만히 또 회상해 보면 벌써 언 이십여 년 전 일이 돼버렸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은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도 공수교육을 받을 때를 토대로 말씀드린 것이기 때문에 지금과는, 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이것은, 어, 지금과 비교하지 마시고 그냥 공수교육이 이런 교육이 있었다 정도 참고하시면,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음, 또 저의 군대 이야기를 또 이렇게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그 순간은 사실 몰랐지만 또 이 지나고 생각해 보면 참 찡한 게 있습니다. 짠한 게 있기도 하고. 꼭 그게 비단 군대생활 뿐일까요? 우리 삶 순간순간이 어찌 보면 참 짠하고 찡한 순간이 아닐까 합니다. 그 순간은 모르지만 지나고 나면 정말로 다시 올 수 있는 순간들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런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해야 되고 순간순간에 감사해야 하고 순간순간에 더 사랑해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지금까지 해병대 공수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기타 무슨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푸른 하늘이었습니다.